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구월 십칠일 수요일, 하나님의 자기 계시. 생각할 문제. 하나님은 모세에게 당신의 영광을 어떻게 나타내셨습니까? 사탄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으며 주님은 회복하셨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삼십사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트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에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깨트림으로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했음에 언약을 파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언약을 맺기 위하여 모세에게 처음 것과 같이 돌판 둘을 다듬어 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가지고 온 그 돌판에 언약의 문서, 하나님의 계명을 다시 한번 새겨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언약의 백성으로 삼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당신의 성품을 다시 한번 선포하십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되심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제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보는 영광스러운 이해에 참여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의 아름다움은 하나님의 이 놀라운 자기 계시 속에 가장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가장 중요한 묘사이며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황금실과도 같습니다. 여기서 하는 주님의 선언은 구약 성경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경 기자들은 하나님의 성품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하여 성경의 중요한 부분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하신 자기 선언을 적용하고 반복하며 확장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전례 없이 탁월하고 비할 데 없는 설명을 들었을 때 모세는 주님께 엎드려 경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은혜, 자비, 긍휼, 선하심, 신실하심, 용서, 거룩함, 공의를 조금이라, 조금이나마 맛볼 때 우리도 하나님께 이끌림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분의 타고난 성품을 보고 감탄하면서 우리는 그분을 사랑하기 시작하고 그 사랑은 섬기고 순종하고자 하는 열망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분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하나님의 성품, 사랑과 공의를 사탄은 어떻게 가렸으며 주님은 어떻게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까? 고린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했다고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를 받으면 그 품성을 알고 그 사랑을 깨닫기만 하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하나님께로 달려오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 마귀는 이 복음의 광채를 차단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품을 오해시킵니다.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으셔 이 세상은 저절로 된 거야 라고 하는 진화론을 세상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하나님의 품성을 이 세상의 온갖 우상과 다양한 거짓 종교들을 통하여 왜곡시켜 놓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는 언제나 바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실존을 믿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만나 주신다고 하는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실생활에서 경험해야 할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에 대하여 오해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친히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생애를, 그분의 성품을 유심히 살펴보면 그 속에서 우리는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고 예수님의 생애 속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온 생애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인간의 영적, 정신적, 신체적 깨어진 부분들을 고치고 상처를 싸며 주셨습니다. 영적으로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지적으로는 가르쳐 주시고 신체적으로는 모든 병과 약한 것들을 고치시면서 깨어진 망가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죽음으로 말미암아 과부의 나인성 과부의 아들과 어머니가 헤어졌던 안타까운 사실을 보고 예수님께서 그 청년을 살려서 어머니에게 안겨주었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큰 선지자를 주셨다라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사랑해 주심을 인하여 영광과 찬송을 돌렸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의 최고의 절정은 십자가에서 나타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렸을 때 그를 조롱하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성전을 짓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예수님은 충분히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도 있으시고 자기를 구원하실 수도 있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온갖 조롱과 수모를 당하시는 주님을 향하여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희롱하고 조롱하며 말했습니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사탄은 그들의 마음속에 역사에서 구속의 역사를 방해하려고 예수님을 시험한 것입니다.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참으로 그가 구원자가 되시려고 하면 자기를 구원하실 수 없으셔야 했습니다. 자기 생명을 우리를 위하여 주시고 깨뜨리셔야만 그분의 은혜와 사랑으로 인하여 이 죄 많은 우리가, 그분을 멸시하는 우리가, 그분을 외면하는 우리가 살 길을 얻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모든 수치와 조롱과 멸시를 감내하시면서 끝까지 우리를 위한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염소와 송아지의 피를 바칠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셔서 우리를 위한 구속의 위대한 계획을 완성시키셨습니다. 영원히 단번에 이루신 그 십자가의 공로를 우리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 자비의 은혜, 선하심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충분히 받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모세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의 품성을 세상에 드러내도록 부름을 받았다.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한 모세의 기도에 주께서 약속하셨다. 내가 나의 모든 선한 형상을 네 앞으로 지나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반포하리라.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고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나 이것이 당시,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에게 원하시는 열매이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좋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 언약을 저버리고 깨뜨리고 도망갔지만 우리 주님은 찾아오시고 사람이 되시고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 당신의 영원한 사랑을 베푸시고 죄 많은 우리에게 살 길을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영원히 신뢰하게 도와주시고 그 주님의 신실한 성품에 우리의 죄된 삶을 맡기고 주님의 사랑으로 새롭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고 주님의 은혜로 새롭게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우리가 어떠한 죄인이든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은 우리를 품으시고 안으시고 새롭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변하고 없어져도 끊어지지 않을 그 영원한 사랑을 신뢰하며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